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상담하러 찾아오는 일산부동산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의신탁 관계 및 이를 기초로 한 명의신탁 반환약정이 있다고 주장하였으나 그 주장을 기각시킨 승소 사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원고와 피고는 부녀지간이었고요. 원고를 위하여 실질적으로 소송을 수행한 사람은 모친이었습니다. 저는 피고를 소송 대리하였는데요. 피고는 부모와의 갈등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고요. 급기야 금전지급 청구 소송을 당하였습니다. 원고의 주장은 이 사건 부동산은 원고가 피고에게 명의신탁한 것이다. 이를 기초로 반환약정을 하였는데 피고가 이 사건 부동산을 임의로 처분함에 따라 이 사건 부동산의 시가 상당의 손해배상 의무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피고의 주장은 이 사건 부동산은 피고의 것이다. 또한 반환 약정이 기재된 약정서는 위조된 것이다. 사실 피고가 이 사건 부동산을 매수한 이유는 피고가 지방에서 거주할 부동산을 마련하기 위한 것이고 실제로 피고가 이 사건 부동산에 거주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 부동산의 매수대금의 일부는 피고가 원고로부터 지원받은 것이고 나머지는 대출을 받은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저는 피고가 원고에게 관리를 맡기되 피고가 임차인을 선정한 점, 그리고 피고가 대출을 상환하기도 한 점, 관련 형사사건에서 이 사건 부동산의 소유자가 피고임을 전제로 원고가 근저당권을 임의로 설정하여 사문서 위조 및 동행사죄로 처벌받은 점을 종합하면 이 사건 부동산은 당연히 피고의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약정서는 피고가 다른 부동산을 매수할 때 원고가 피고로부터 받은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받아 보관하고 있던 점, 약정서 작성일자에 원고와 피고가 서로 멀리 있었고 알리바이가 명백하게 존재하였던 점 등을 종합하면 이 사건 약정서는 위조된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저는 피고를 위하여 법률상 주장도 하였는데요. 가사 이 사건 약정서가 진정성립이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명의신탁에 기초한 반환약정은 무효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법원은 피고가 원고의 주장과 같은 반환약정서를 작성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는 부동산 실명법에 의하여 무효인 명의신탁 약정을 전제로 명의신탁 부동산 자체 또는 처분대금의 반환을 구하는 범주에 속하는 것으로서 역시 무효라고 보아야 하고, 피고가 무효인 위 약정을 위반하였다고 하더라도 어떠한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된다고 볼 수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명의신탁과 관련된 분쟁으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희 정금법률사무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